안녕하세요. 실제 사용 후기를 공유하는 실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차량용 태블릿 거치대를 준비했는데요. 정말 저렴하고 괜찮은 제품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제품 이름은요, 알파 플랜이고요. 가격은 14,400원입니다. 무료 배송이고요. 그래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이전에는 제노믹스 태블릿 거치대를 사용했었는데요. 이게 대화면 태블릿도 장착이 되고 튼튼하고 여러모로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가격은 조금 비쌌습니다. 39,000원인가 4만원대인가 그랬을 정도로 가격은 조금 비쌌는데요. 이게 몇 개월 사용하다 보니까 먼저 처음에는 이 부분이 부서지면서 그래서 이게 딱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사기가 돈이 아까워서 여기 안에 실리콘을 제가 채워서 이걸 고정시켜서 한동안 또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이 부분이 부서졌습니다. 이 부분이 부서졌을 때는 실리콘을 넣어서 고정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이 부서지니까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이 태블릿을 이렇게 고정할 수 없이 힘이 없어지니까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고 다른 제품을 알아봤었어야 됐습니다. 다시 살려고 하니까 조금 돈도 비싸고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태블릿 거치대가 없을까? 아니면 또 저렴한 게 없을까 찾다가 이 태블릿 거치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금액은 14,400원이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14,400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정말 괜찮다 싶어서 한번 사봤는데, 물론 그 전 제품에 비해서 조금 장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제품을 사면 이렇게 분리돼서 오는데요. 이 끝에 홈에다가 여기도 서로 홈이 있는데 꽂고 끝까지 내려줘야 됩니다. 근데 그냥 내리면 안 되고 딱 소리 날 때까지 내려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를 잘 못해서 계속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샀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끝까지 내려서 힘을 줘서 내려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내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을 보시면 평소에는 이렇게 작게 스마트폰이나 작은 태블릿 쓸 때는 이렇게 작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조금 대화면 태블릿을 쓸 때는 양쪽 옆을 눌러서 쭉 당겨서 이 상태에서 태블릿을 사용하시면 아주 큰 태블릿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요즘에는 이렇게 탭 S7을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건 11인치 태블릿입니다. 양쪽에 이렇게 케이스 때문에 펜 넣는 수납 공간도 있고 해서 조금 넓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S7 플러스 정도의 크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넓은데도 장착을 해보면 이렇게 쉽게 잘 장착이 됩니다. 그 다음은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옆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조절하고 또 각도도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잠그고 나서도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딱딱 소리가 나면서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높낮이랑 앞뒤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볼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이 각도 조절은 큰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이 제노믹스는 이런 기둥 같은 걸로 각도 조절을 했었는데 자유자재로 양옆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좀 장점이 있었죠. 대신에 좀 단점은 모양이 몇 번 틀고 나면 좀 변형이 일어나서 원래대로 다시 돌리는 게 조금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제노믹스만큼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각도 조절이 되고 모양의 변형이 별로 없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컵홀더에다가 이것을 꼽고 이렇게 돌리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컵홀더의 크기에 상관없이 어느 컵홀더도 다 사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노믹스는 이 몸통에다가 보조 컵을 더 줘서 작은 컵홀더, 좀 큰 컵홀더 이렇게 나눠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 제품은 컵홀더의 크기에 상관없이 다양한 컵홀더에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좀 단점이 높이가 좀 낮다는 건데요. 예전 제노믹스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거든요. 이 제노믹스는 대형 트럭이나 대형 SUV를 타시는 분들, 컵홀더가 좀 아래쪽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중간에 기둥을 하나 더 구매해서 따로 끼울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높이 조절이 엄청 많이 됐었는데 이 제품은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컵홀더의 위치가 상당히 아래쪽에 있는 차를 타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K7을 타고 있는데요. 일반 세단인데도 높이가 조금 낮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워서 저는 다이소에서 파는 이 차량용 쓰레기통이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끼우고 지금 깊이가 이 정도 깊이 들어가는데요. 높이를 조절해 가면서 높이 쓰시고 싶은 분은 최대한 빼서 이 정도까지 빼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네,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상당히 높아졌죠. 이전 거랑 비교해서 높이가 아주 많이 높아졌습니다. 제노믹스랑 비교해도 약간의 차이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다시 풀고 싶으시면 왼쪽으로 돌리면 되고요. 그래서 사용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은 높낮이와 흔들림이 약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쓰던 제품보다 흔들림이 조금 더 심한데 그래도 적응이 되니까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앞으로도 부서지지 않는 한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가성비 차량용 태블릿 거치대 알파 플랜을 살펴보았는데요. 금액도 너무 싸고 여러가지 각도 조절도 좋고 또 다양한 컵홀더에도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선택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